한국에서 35분마다 한 명이 뇌졸중으로 사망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암, 심장질환에 이어 세 번째 사망 원인인 뇌졸중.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무서운 질병의 80% 이상이 예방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2024년 미국 뇌졸중 협회에서 10년 만에 새로운 예방 가이드라인을 발표했습니다. 오늘은 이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뇌졸중 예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뇌졸중은 노인들만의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55세 미만 젊은 층의 뇌졸중 발병률이 매년 약 2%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뇌졸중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모두가 주의해야 할 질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우리의 소중한 뇌를 지킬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뇌졸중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둘째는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입니다. 전체 뇌졸중의 약 88%가 뇌경색입니다. 뇌의 혈액 공급이 중단되면 어떻게 될까요? 단 몇 분 만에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뇌졸중이 무서운 이유입니다. 증상을 빨리 알아차리는 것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얼굴이 한쪽으로 처지나요? 팔을 들어 올릴 수 없나요? 말이 어눌해지나요? 이런 증상이 보이면 즉시 119에 전화하세요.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찾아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24년 장기 연구에 따르면 10대부터 30대 중반까지의 식습관이 이미 뇌동맥 경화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혈관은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자를 먹으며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탄산음료를 마시고 있나요? 바로 그 순간에도 동맥경화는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2024년 미국 워싱턴 대학교의 대규모 연구에서 23개의 교정 가능한 위험 요인을 밝혀냈습니다. 즉, 우리가 생활 습관을 바꾸면 뇌졸중의 84%를 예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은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뇌졸중 예방에 있어 식습관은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첫 번째, 소금을 줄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얼마나 될까요? 하루 15g이 넘습니다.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3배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높은 염분 섭취는 고혈압을 일으키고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혈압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국과 찌개의 국물을 줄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은 염분을 섭취하는 경로입니다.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은 최소한으로 하세요. 젓갈, 장아찌, 김치는 가급적 피하거나 줄이세요. 두 번째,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소금을 줄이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칼륨 섭취를 늘리는 것입니다. 칼륨은 혈관 긴장을 낮춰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2021년 미국 국립의학도서관에 게재된 연구를 보면 칼륨 섭취와 심혈관 건강 개선 사이에 명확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어떤 음식에 칼륨이 많을까요? 감자가 의외의 강자입니다. 껍질째 구운 중간 크기 감자 하나에는 약 941mg의 칼륨이 들어 있습니다. 바나나보다 많은 양입니다. 토마토, 사과, 양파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세 번째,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세요. 여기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매일 10g의 식이섬유를 추가로 섭취하면 뇌졸중 위험이 12% 감소한다고 합니다. 식이섬유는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둘째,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셋째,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고 자연스럽게 가공식품과 육류 섭취를 줄이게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수용성 식이섬유 25g, 불용성 식이섬유 47g이 권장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일까요? 통곡물, 현미, 귀리, 브로콜리, 사과, 콩류, 견과류가 좋습니다. 정제하지 않은 자연식품을 선택하세요. 네 번째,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은 뇌 건강의 보약입니다.
고등어, 꽁치, 정어리, 삼치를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드세요. 흥미로운 점은 오메가6 지방산도 적절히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2024년 랜싯 신경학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6 지방산 부족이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이었습니다. 오메가6는 옥수수유, 해바라기유, 카놀라유 같은 식물성 기름에 많습니다. 다만 과다 섭취는 금물입니다. 하루 2000에서 8000mg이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 지중해식 식단을 고려하세요. 2024년 미국 심장협회 가이드라인은 지중해식 식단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이란 무엇일까요? 채소, 과일, 통곡물, 콩류, 견과류를 풍부하게 먹고 올리브유를 주 지방 공급원으로 하며 생선과 해산물을 자주 먹고 가금류와 유제품은 적당히, 붉은 고기는 최소한으로 하는 식단입니다. 여러 연구에서 지중해식 식단이 뇌졸중 위험을 크게 낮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가당음료를 피하세요. 가당음료는 뇌졸중의 숨은 적입니다. 204개국의 30년간 데이터를 분석한 연구에서 가당음료 섭취가 뇌졸중 발병 위험을 높이는 주요 요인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탄산음료, 에너지 드링크, 가당 주스 대신 물, 무가당 차, 신선한 과일로 만든 스무디를 마시세요. 일곱 번째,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이 풍부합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으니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식의 힘을 믿으세요. 아무리 건강에 좋은 음식도 과식하면 오히려 해가 됩니다. 과식은 대사 과정에서 활성산소를 만들어 뇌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소식은 뇌세포의 생존과 재생에 관여하는 신경영양인자를 증가시킵니다. 배부르게가 아니라 배고프지 않을 정도로 먹으세요. 이제 몸을 움직이세요. 운동은 뇌졸중 예방의 필수 요소입니다. 국제 뇌졸중 연구에 따르면 신체 활동 부족은 뇌졸중 발병의 80% 이상을 설명하는 5대 위험 요인 중 하나입니다. 그럼 얼마나 운동해야 할까요? 일주일에 중강도 운동 150분 또는 고강도 운동 75분 또는 이 둘의 조합이 권장됩니다. 중강도 운동이란 뭘까요? 빠르게 걷기, 가벼운 자전거 타기, 수영, 정원 가꾸기 같은 활동입니다. 대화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르기 힘든 정도의 강도입니다.
고강도 운동은 조깅, 빠른 자전거 타기, 등산, 에어로빅입니다. 운동은 어떻게 뇌를 보호할까요? 운동이 뇌졸중을 예방하는 메커니즘은 다양합니다. 첫째, 혈압을 낮춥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정상 혈압인 사람에게도 혈압을 낮추고 고혈압 발생 위험을 줄입니다. 둘째, 혈당을 조절합니다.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당뇨병 위험을 낮춥니다. 셋째, 콜레스테롤을 개선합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입니다. 넷째, 체중을 조절합니다. 비만은 뇌졸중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다섯째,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 건강을 개선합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세요. 2024년 가이드라인에 새로운 권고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좌식 생활 습관을 피하라는 것입니다. 운동을 하더라도 하루 종일 앉아있으면 위험합니다. 현대인은 평균 하루 10시간 정도를 앉아서 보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 하세요. 서서 일하는 시간을 늘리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세요. 점심시간에 10분이라도 걸으세요. 나이 들어서도 운동하세요. 뇌졸중 후에도 운동은 중요합니다. 메타 분석 결과 운동 개입이 장애, 유산소 능력, 이동성, 균형을 개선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2일은 근력 운동을 하세요. 그리고 잠이 보약입니다. 수면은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왜 수면이 중요할까요? 잠자는 동안 우리 뇌는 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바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하고 손상된 세포를 복구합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높이고 혈당 조절을 어렵게 하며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이 모든 것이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그럼 얼마나 자야 할까요? 성인은 하루 8시간 정도의 수면이 권장됩니다. 너무 적어도 너무 많아도 문제입니다. 그럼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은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주말에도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둘째, 침실을 어둡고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18도에서 20도가 적당합니다. 셋째, 잠들기 2시간 전부터 화면을 보지 마세요. 스마트폰, 태블릿, TV의 블루라이트는 수면을 방해합니다. 넷째, 카페인은 오후 2시 이후 피하세요. 카페인의 반감기는 5시간에서 6시간입니다.
다섯째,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잠들기 쉽게 만들지만 깊은 수면을 방해합니다. 여섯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단 잠들기 3시간 전까지만 하세요. 다음으로 수면무호흡증을 치료하세요. 코골이가 심하거나 자다가 숨이 멎는 증상이 있다면 수면무호흡증일 수 있습니다. 이는 뇌졸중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수면무호흡증은 치료 가능합니다. 증상이 있다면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세요. 그리고 담배는 절대 금물입니다. 흡연은 뇌졸중 위험을 2배에서 4배까지 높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나이가 들어도 흡연의 위험도는 줄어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국 신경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과 고혈압은 나이가 들면 위험도가 다소 줄어들지만 흡연과 심장병은 나이와 관계없이 위험합니다. 좋은 소식은 금연하면 즉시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금연 2년 후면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5년 후면 비흡연자와 비슷해집니다. 전자담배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들은 전자담배도 혈관 건강에 해롭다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적당한 음주가 심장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최신 연구들은 이를 재고하고 있습니다. 음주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시작하지 마세요. 음주를 한다면 남성은 하루 2잔, 여성은 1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과음은 혈압을 높이고 부정맥을 유발하며 직접적으로 뇌출혈 위험을 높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스트레스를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염증을 증가시키며 건강하지 않은 행동을 유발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방법은 다양합니다. 명상과 요가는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하루 10분만이라도 시도해 보세요. 깊은 호흡 연습도 효과적입니다. 4초 들이마시고 7초 참고 8초 내쉬는 4.7, 8호흡법을 시도해 보세요. 사회적 연결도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와 시간을 보내세요. 외로움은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취미 생활을 즐기세요. 음악, 그림, 정원 가꾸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뇌졸중 예방의 첫걸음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아는 것입니다. 혈압 측정은 가장 기본입니다. 집에서도 측정 가능합니다. 정상 혈압은 120.80 미만입니다. 혈당 검사로 당뇨병이나 전단계를 조기 발견하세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세요.
총 콜레스테롤, LDL, HDL, 중성지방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비만도를 측정하세요. 체질량 지수뿐 아니라 복부 비만도 중요합니다. 고혈압은 뇌졸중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인입니다. 2024년 가이드라인은 목표 혈압을 13,080 mmHg 미만으로 권장합니다. 당뇨병 환자와 고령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활습관 개선으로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저염식, 운동, 체중 감량, 절주가 핵심입니다. 필요하다면 약물 치료를 주저하지 마세요. 혈압약은 평생 먹어야 한다는 편견이 있지만 조절되면 줄일 수도 있습니다. 의사와 상담하세요. 당뇨병은 뇌졸중 위험을 2배 이상 높입니다. 혈당 조절 목표는 대부분 당화혈색소 7% 미만입니다. 하지만 개인별로 다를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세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로 관리하세요. LDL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동맥 경화가 진행됩니다. 식단 조절과 운동이 기본이지만 필요하다면 스타틴 같은 약물 치료가 권장됩니다. 스타틴은 콜레스테롤을 낮출 뿐 아니라 혈관 염증을 줄이고 플라크를 안정화시킵니다. 심방세동은 심장의 불규칙한 박동입니다. 이는 심장에 혈전을 만들고 이 혈전이 뇌로 가면 뇌졸중이 됩니다. 심방세동이 있다면 항응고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이는 뇌졸중 위험을 60에서 70% 줄입니다. 가슴 두근거림, 숨참, 어지러움이 있다면 검사를 받으세요. 여성분들은 임신 중 고혈압과 자간전증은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임신 중 혈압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임신성 당뇨병도 주의해야 합니다. 40세 이전의 조기 난소부전이나 45세 이전의 조기 폐경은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에스트로겐은 혈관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조기 폐경으로 에스트로겐이 일찍 감소하면 위험이 증가합니다. 조기 폐경이 있다면 더 철저히 다른 위험 요인을 관리해야 합니다. 피임약이나 호르몬 대체 요법을 사용한다면 뇌졸중 위험에 대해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흡연자이거나 편두통이 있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간전증이나 임신성 고혈압을 경험했다면 이후 뇌졸중 위험이 높아집니다.
출산 후에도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이론은 충분히 들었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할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아침 루틴. 이렇게 해보세요. 일어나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아침 식사는 통곡물, 과일, 견과류로 구성하세요. 예를 들어 통밀빵에 아보카도를 바르고 사과 한 쪽과 호두 몇 알을 곁들이세요. 커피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설탕과 크림은 최소한으로. 아침 산책 10분이 하루를 바꿉니다. 외식할 때 국물은 남기세요. 반찬 중 짠 것은 피하세요. 샐러드를 추가하세요. 단, 드레싱은 따로 달라고 해서 적게 사용하세요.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선택하세요. 오후 3시쯤 간식이 필요하다면 견과류 한 줌, 과일, 당근 스틱을 선택하세요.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거나 짧게 걸으세요. 저녁은 생선이나 두부로 채소를 접시의 절반 이상 채우세요. 천천히 씹어 먹으세요. 포만감을 느끼려면 20분이 필요합니다. 저녁 식사는 잠들기 3시간 전에 끝내세요. 주말에 일주일 식단을 계획하고 장을 보세요. 건강한 음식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채소를 씻어 보관하고 현미밥을 지어 냉동하세요. 가족과 함께 산책이나 가벼운 등산을 즐기세요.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한 가지씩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첫 주에는 물 마시기 늘리기, 둘째 주에는 계단 이용하기, 셋째 주에는 가당음료 끊기 식으로요. 작은 성공을 축하하세요. 긍정적 강화가 습관을 만듭니다. 가족 중에 뇌졸중 환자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유전적 요인을 바꿀 수는 없지만 생활습관 요인은 바꿀 수 있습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더 일찍, 더 철저히 관리를 시작하세요. 20대부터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체크하세요. 생활 습관을 더욱 철저히 지키세요. 희망을 잃지 마세요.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생활 습관은 유전적 위험을 상당 부분 상쇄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의 90% 이상이 조절 가능한 위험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전적인 요인보다는 생활 습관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뇌졸중의 80% 이상은 예방 가능합니다. 마법 같은 비법은 없습니다. 일상의 작은 선택들이 쌓여 결과를 만듭니다. 싱겁게 먹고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잘 자고 담배를 피우지 않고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정기 검진을 잘 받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함이 필요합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물 한 잔 더 마시기. 계단 한 층 더 오르기. 소금 조금 덜 넣기. 이런 작은 실천이 10년, 20년 후에 당신을 바꿉니다. 당신의 뇌는 당신이 먹는 것으로 만들어집니다. 당신이 움직이는 만큼 건강해집니다. 당신이 자는 동안 회복됩니다. 35분마다 한 명. 그 통계에 포함되지 않기 위해 오늘부터 한 가지씩 바꿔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뇌졸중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